주 정책들은 잘 들었습니다. 지원 정책은 무엇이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3조 3교대 주전조 수당체계 정비입니다. 앞서 유튜브 공약에도 보여드렸듯 교대의 선진화 단계가 3조 2교대, 3조 3교대, 4조 3교대, 4조 2교대 순입니다. 이 말은 적어도 3조 3교대 또한 4조 3교대 못지않게 보상을 받을 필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차등을 둘 필요는 없습니다. 교육에 있어서도 4조 3교대 빼고는 후순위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주전조도 급여 소외를 느끼지 않게 주전수당으로 보전해야 합니다. 수면실 운영입니다. 3교대를 하는 모든 근무지에서 대근 중 휴게시간이 11시간이 보장이 안 되는 경우가 잦습니다. 그럴 때 목적 예약제로 운영하여 나이롱 이용객도 줄이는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직장주택조합의 서남동 사택 재개발 시 36채 매입입니다. 백오동 쪽이 다소 상품성이 비교적 떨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통째로 36채 정도 됩니다. 서남동 특성상 아이를 키우거나 어르신인 경우 1, 2층 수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매입하면 복지 환원으로도 직장주택조합의 자금 유동성 확보, 그리고 상품성이 덜한 세대 소화로 기존 조합원과 차후 일반 분양 가입자에게 좋은 홍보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추후 유틸리티와 토목 기반이 갖춘 상태의 상품성 평가를 꾸준히 해보겠습니다. 덕신 중앙아파트 주차 과밀화에 대한 협의, 자기개발 유급휴가 5개 전환, 장기근속 연수 시 인원 미달 경우 독신자 혹은 5년차 이상 신입사원 신청 가능, 동호회비 인상, 식사하지 않는 경우 CU 포인트로 전환, 건강검진 부모님 포함이 준비되었습니다.
4조 2교대를 시행한다면 시간당 연차 개수가 많은 요소의 기초가 되는데요. 12시간의 한계로 두면 안 될까요?
사실 12시간을 연차 한 개로 실시하는 곳은 대표적으로 포스코, 머크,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등이 있습니다. 삼바나 셀트리온 같은 제약회사는 기본적인 대근이 없습니다. 때문에 대근 경우 수당에서 이런 것도 많고요. 당장 실시하면 내어주어야 하는 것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12시간 풀대근 기본으로 8시간 150%, 4시간 200%와 연차 12시간에 1.5개로 서서히 쟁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회사에서 불합리하게 제재하지 않는 OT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4조 3교대는 주 52시간 정부 정책을 필두로 시행을 했으나 4조 2교대는 노조가 원해서 먼저 하자 했으니 아쉬울 게 없는 회사 입장에서 많은 것을 한 번에 내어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예시로 경조휴가 같은 경우 시수가 늘어났다고 일수를 줄이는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제안했으니 4조 2교대와 상관없는 것도 줄이거나 폐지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4조 2교대로 경조 휴가 속에 휴일이 많이 겹치니 일수를 늘려도 부족합니다. 4조 2교대와 관련 없는 사항을 이야기할 시 우리 노조와 사원 전체의 뜻을 무시하는 행위로 강력하게 투쟁하겠습니다. 회사뿐 아니라 우리 모두 인지해야 하는 것이 앞으로 노동조합의 주하는 집약적 노동입니다. 이것은 총 근로시간 감소와 임금 보전이 기본이 되어야 하는데요. 현 정부의 노동 실루엣은 주 4.5일제 OECD 평균 근무시간에 가까이 가는 노동시간 감소입니다. 사회의 초석인 철강, 미국 대표인 US스틸을 일본이 인수할 때까지 미국이 살리려고 했던 경우와 신성장 산업의 캐즘에 기초산업들이 다시 주목받는 순환 시기처럼 필수 사양산업의 노동력이 더더욱 제가치를 평가받을 시기입니다. 결국 해야 합니다. 노사가 합의를 했어. 이왕 할 거 먼저 했어. 우리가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잘 합의했다 라는 것은 회사의 홍보 그 자체입니다. 소송까지 가지 않고 비철 산업에서 통상임금을 잘 합의한 것도 선진적인 기업 문화로 많은 노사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달성 가능한 목표들이겠죠.
예, 쟁취하겠습니다. 투쟁으로!